민희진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민희진 내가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얼마 전에 이야기를 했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거를 잘 생각해보면 되게 간단한 문제예요. 그 여러분이 만약에 방시혁이야? 우리 기획사 하이브라는 기획사 아래에 여러 가지 레이블이 있잖아. 뭐 플레디스도 있고 어도어도 있고 뭐 여러 개의 레이블이 있죠. 근데 내가 뉴진스 하나에 매몰돼 가지고, 아니 이 많은 기획사를 통솔하기도 힘든데 뉴진스한테 그 질투를 하고 뉴진스를 괴롭히기 위해서 그런 데다가 에너지를 쏟을 힘과 시간이 있어? 하이브는 그럴 시간이 없다니까. 왜냐면 아래에 있는 기획사들과 아래에 있는 그 연예인들이 한둘이 아니야. 어마어마하게 많아. 그런데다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아이돌들과 가수들이 있는데 사건 사고가 한두 개겠냐고. 한두 개가 아니라니까? 그런데다가 또 그런 행사라든지 얘네들을 잘 되게 할 방법이라든지 가수들 뭐 앨범 새로 출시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스케줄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뉴진스와 민희진과 어도어를 죽이기 하는 데다가 쓸 에너지가 없고, 그리고 그럴 필요도 없어. 왜 그러냐면 뉴진스가 하이브라는 기획사에서 매출을 그렇게 크게 내는 가수가 아니에요. 뭐 예를 들어 거기에 세븐틴 그리고 투모로우 바이 투마로우 뭐 그런 가수들이 하이브 레이블에서 매출을 많이 내는 가수들이지, 지금 뉴진스 같은 가수는 거기에서도 하위권이란 말이야. 아니 근데 뉴진스를 굳이 카피해가지고 뭐 죽이기 위해서 다른 짝퉁 가수를 내고 그럴 이유가 뭐가 있냐고. 방시혁이 그렇게 시간이 남아돌고 시간이 썩어나고 한가한 사람이야? 아니 그렇지 않다라는 거야. 아니 그럴 시간이 없잖아. 방시혁이 과즙세연이랑 엘에이에서 맛집만 돌아다녀도 지금 시간이 모자란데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민희진을 죽이고 이럴 시간이 어딨어. 한쪽에는 과즙이 있고 한쪽에는 세연이 있고 얘네들이랑 데이트 다닐 시간도 부족한데. 그렇지 않아요. 아니 방시혁이 민희진을 죽이고 뭐 할 뭐 그럴 이유가 뭐야. 거기다가 자기 지분인데. 그러니까 이게 민희진 혼자만의 전쟁인 거야. 이 망상인 거고, 자기를 죽이려고 자기를 카피해가지고 어 짝퉁 그룹을 만들었다. 컨셉 자체가 달라요. 민희진 따위는 안중에도 없어. 아니 오조 부자인데 삼조 부자 오조 부자야. 민희진 따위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는다니까. 방시혁의 재산이요, 메시보다 많고 호날두보다 많고 메이웨더보다 많고 맥그리거보다도 많아. 걔네들 그런 것들 다 합쳐도 다 합쳐도 방시혁 재산이 안 된다니까. 거기다가 방시혁은 자수성가야. 그런 돈도 안 되는 그런 뉴진스. 어 맞아 맞아 이거 얘기하려고 했구나. 뉴진스의 짝퉁 그룹이 아니에요. 아일릿이나 르세라핌은 뉴진스의 짝퉁 그룹이 아니야. 왜 그러냐면 이 컨셉부터 모든 것이 달라요. 뉴진스의 음악과 그 컨셉을 보면은 굉장히 그 레트로한 그 New Jack Swing 약간 그런 컨셉이란 말이야. 레트로하고 약간 팔십 년대 구십 년대의 그런 필이야. 니폰 필, 대만 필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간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뮤직비디오 같은 경우도 보면은 약간 그 뭐라고 되지? glitch 효과라든지 그 빈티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 비디오 그 필터를 걸어가지고 뮤비가 나와요. 그리고 걔네들 옷 같은 경우도 보면은 되게 낡은 그런 팔, 구십 년대 그런 스타일의 옷을 입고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른다고. 근데 그 아일릿이라든지 르세라핌을 보면은 그런 느낌이 아니야. 오히려 에스엠에 가깝다니까. 그런 옷차림이라든지 춤이라든지 이런 게 완전 달라. 안 맞아. 그런 식으로 자기 스스로 착각을 하는 건지 오해를 하는 건지 방시혁은 관심도 없는데 말이야. 약간 와이투케이 이전의 그런 느낌이에요, 뉴진스 컨셉을 보면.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드렸습니다, 지금.